잘 가. 너무해. 아, 양이를 찾아보자. 양아, 너 살 왜 이렇게 쪘어? 그 안 본 사이에? 응? 뭐야, 자는 거야? 울음소리 왜 저러지? 아우, 내 핸드폰이야, 깜짝이야. 너 날쌘돌이다. 이놈 자식. 아, 내 핸드폰이야. 왜 이래? 응. 아우, 아까. 이건 뭐지? 응?
아빠가 열심히 할게. 그리고 딸아, 아빠.
고향이니까요, 후회한다니까요. 물론 그 마음은 큰 건 아니었는데
오늘도 밖에 나가야지. 뭐 이거 사진 왜 찍어 이거를? 나 이제 브이로그 다시 하거든.
아, 그래?
냄새 맡아봐.
와, 대박이다. 한 입 먹자.
그지? 어떨 수 있는 거야.
밥 먹기 전에 쿠키 먹기.
어, 보경 사랑한대. 아빠가 표현을 안 하는 사람이야. 너무 안 해. 우리 아빠보다 더해.
진짜 왜?
심지어 상, 아빠한테 칭찬받고 싶어 상을 탔대, 금상을.
어.
아빠 상 탔다니까 아빠가 TV 보면서 비켜 이랬대. 너무하지.
오늘도 밖에 나가야지.
뭐 이거 사진 왜 찍어 이거를? 나 이제 브이로그 다시 하거든.
아, 그래?
냄새 맡아봐.
와, 대박이다. 한 입 먹자.
그지? 어떨 수 있는 거야.
밥 먹기 전에 쿠키 먹기.
어, 보경 사랑한대. 아빠가 표현을 안 하는 사람이야. 너무 안 해. 우리 아빠보다 더해.
진짜 왜?
심지어 상, 아빠한테 칭찬받고 싶어 상을 탔대, 금상을.
어.
아빠 상 탔다니까 아빠가 TV 보면서 비켜 이랬대. 너무하지.
I have my premiere at Davies this weekend. Hence the manicure, rosin, beeswax, and stuff is tough.
최고의 자리야. 저 얼굴 나오는 거 아니죠? <laughs> 나 이제 너 유튜브 나오면 무서워지는 거 알아 나?
이렇게 동그랗냐?
지금 상당히 절제하고 있어.
그냥 모자이크 움직이기가 괜찮아.
여기가 좋은 게 뭐냐면 일단 상반신 여기 햇빛 다 가려주는데 여기 햇빛 쫙 들어서 여긴 따뜻하고 여기는 덥지도 않고.
네?
여기 해밀이란다. 하늘을 볼 수 있어. 햇빛이 있는 하늘을. 햇빛이 있는 하늘을 이렇게 보니까 너 유튜브도 봤냐?
땅땅 땅. 아, 편집할 거 너무 많잖아. 말하지 마.
아, 그냥 봤냐고.
몰라, 안 봤지.
그만 보여 사람들.
땅땅땅 땅땅 따랑 땅땅.
이거 넣는 거야?
하늘시
그냥 백그라운드.
책에다가
<laughs> 그러니까 저기가 좋았다고. 저기 고개만 살짝 들면 이렇게 view가 보이고.
가, 마.
싫어 버리는. 야, 나 놀이기구 타는 줄 알았어.
아이씨, 이놈들이.
바로 잡아. 아, 야, 달콤한 냄새 맡고 올까 봐 무서워.
떠가지고 진짜. 아니, 그렇게 생겼니? <laughs> 저렇게 생겨서 사람이. 아, 짜증나. 양아, 주인 여기 있잖아.
아니야, 이거 네 성격 파탄자. <laughs> 네 정체성 보여준 영상이야?
<laughs>
아.
아, 너무 예쁘다, 여기. 저기요. 안녕하세요.
나 그거 달랐는데. 시간이.
내 거 빼줘.
보시니까 always turn off 했을 때 주어가 빠진 동사의 원형 형태로 지금 나오고 있었거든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왜?
음!
왜?
얼마만에 고기냐?
아, 별로 부드럽지 않지?
제가 갑자기 죽을 먹고 있어요, 여러분. 사람은 갑자기 어떻게 될지 몰라요. 누가 내 밥에 독 탄다고 하니 날 시기 질투하는 놈이 누구지? 응!
왜?
차가워.
많이 적어?
응.
너도 피고 와.
내가 찬 거 먹잖아.
응.
와, 근데.
응.
진짜?
이분 내가 더 돌려줄게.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진짜로 진짜로.
아, 그래, 고맙다.
아, 저 새끼 진짜 귀찮아.
언니, 우리 권율 영상 보자. 제가 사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살면 편하답니다.
이거 핀다.
아! 우와. 신기해.